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수원시 장안구 보건소는 지난 이십구일 세계 자살 예방의 날을 맞아 서호초등학교 서둔동 일원에서 시민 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이천십구 라이프 워킹 생명을 향한 한걸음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식전 행사와 생명지킴이 서약식, 걷기 행사 등으로 진행됐으며 수원시 자살예방센터, 꿈터 작은 도서관, 온유 작은 도서관이 주관하고 수원시 보건소, 경기도교육청, 라이프호프가 주최했습니다. 이날 서호초등학교 운동장에서는 드라이플라워 엽서 만들기, 자살 예방을 다짐하는 도전 자살 예방 사행시 짓기, 스마트폰 중독 점검하기 등 체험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생명사랑지킴이 서약식에서는 최혜옥 수원시 장안구 보건소장, 학생 대표 등이 참여해 생명을 소중히 여기고 누군가 도와달라는 신호를 보내면 적극적으로 도와줄 것을 다짐했습니다. 자살 예방과 생명 존중 문화를 확산하기 위한 걷기 행사는 서호초등학교를 출발해 경기 상상 캠퍼스, 벌터교차로 등으로 이어지는 코스 주변에는 생명 존중을 주제로 한 현수막 등 홍보물이 설치됐습니다. 최혜옥 수원시 장안구 보건소장은 앞으로도 지역사회 자살 예방을 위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